안녕하세요. 오늘 박월선 작가님의 북토크를 진행하게 된 아동문학가 임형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사단법인 전주문인협회에서 주최하는 북토크는 지역에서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는 작가들의 저변 확대와 시민과의 문화의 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작품으로만 만났던 작가님을 직접 만나고 작가에게서 작품에 대한 이야기를 직접 들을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주신 전주문인협회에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북토크를 진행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동화 그림책 작가로 활발하게 활동하고 계신 박월선 작가님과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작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박월선입니다. 어르신 분 먼저 선배님들이 이렇게 와 계시는데 늦게 등장해서 너무 죄송합니다. 그래서 또 열심히 살다 보니 시간이 쫓기고 있습니다.
네, 작가님을 볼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언제나 에너지가 넘치고 당당한 모습이 참 보기 좋습니다. 먼저 자기소개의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겸손이 미덕이라는 말도 있지만 지금은 자기 PR 시대라고 합니다. 오늘은 겸손의 미덕을 좀 내려놓으시고 마음껏 자기 PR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는 1997년도에 전북 아동문학회에 가입을 했습니다. 1997년도에 신춘문예 최종 입선을 해서 최종 당선될 때까지 저는 정회원으로 들어가지 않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허호석 선생님이 정회원 아니고 비회원으로라도 전북 아동문에 들어와서 좀 봉사를 해달라 해서 97년도부터 들어갔지만 정회원 책을 낼 때는 정식으로 신춘문예 등단한 이후에 책을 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좀 여러 가지 활동을 통해서 2007년도에 광주일보 신춘문예 동화 당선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당선되고 보니 실력이 부족하다는 것을 이제 깨닫게 되고 책을 내기 위해서 다시 광주대학교 문예창작학과 대학원 과정에 공부를 하면서 이제 한 권의 책을 완성을 하게 됐고요. 2008년도에 첫 책을 내게 됐습니다. 이제 그리고 이제 등단을 하고 이제 두 권의 동화책을 출판하게 되었습니다.
네, 문학에 대한 열정이 느껴집니다. 지금 전주는 5월 29일부터 6월 29일까지 국제그림 도서전이 팔복예술극장과 지금 이곳 완산도서관에서 개최하고 있습니다. 전주가 그림책의 도시로서 자리매김을 하고 있는데요. 그림책에 많은 사람들이 관심과 도전을 하는 것 같습니다. 선생님은 동화작가로서 활동을 많이 하셨잖아요. 동화집 딸꾹질을 멈추게 해줘, 당나무 숲의 비밀, 내 멋대로 부대찌개, 그리고 오디오북 스타 탄생 등 많은 동화집이 있었는데 그림책은 언제 어떤 계기로 관심을 가지게 되었나요?
네, 동화책을 출판하면서 느낀 건 뭐냐면, 아, 내가 좀 더 빨리 동화를 시작했더라면 좋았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좀 늦게 출발한 사람 입장에서는 좀 설 자리가 없다고 할까? 그런 걸 느꼈기 때문에 내가 다른 분야에 좀 더 빨리 시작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하던 참에 전주시에서 국제 그림책 도서전을 시작을 하니, 아, 때는 이제 우리나라가 그림책 세계에 들어가기 시작했구나라는 걸 빨리 깨닫고, 그림책 세상은 늦지 않게 시작을 해야겠다라고 생각하던 차에 코로나가 터졌고, 제가 하던 일도 많이 멈췄어요. 도서관의 활동이라든지 각종 독서 동아리 활동이라 이런 것들이 다 멈췄을 때, 아, 이 시간을 내가 좀 활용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던 차에 운명처럼 이제 화상 어떤 이제 카페 블로그에 그림책 작가교실 모집한다는 게 뜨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 이제 신청을 하려고 보니 이미 마감이 다 끝난 상태였어요. 그런데 제가 한 명만 더 받아주면 안 되냐라고 했더니 그때 서울에서 8.15 광장에서 사람들이 집회를 하는데 모여가지고 코로나가 터진 거예요. 그래서 완전히 확산이 되니까 한 사람이 무서워가지고 이 여러 사람 모이는데 이게 취소하겠다고 해가지고 한 자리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이제 서울로 제가 그 코로나 시기에 아침 새벽 기차를 타고 KTX를 타고 서울로 홍대 앞에 가서 그림책 작가 교실을 봤는데 그때 저도 너무 무서웠어요. 그래가지고 집에서부터 마스크를 끼고 집에 돌아올 때까지 마스크를 벗질 않았어요. 혹시라도 코로나 감염돼서 죽으면 어떡하나. 그렇게 목숨을 걸고 시작한 그림책이었는데 1년 과정에 1년 동안 다녔는데 그림을 한 장도 못 그리겠는 거예요. 제가 그림을 그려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런데 내가 그림책 작가 되는 걸 여기서 포기하면 안 되겠다 라고 1년 과정을 다시 재수강을 했어요.
근데 거기 선생님이 이거를 재수강 한 사람이 제가 처음이라는 거예요. <laughs> 재수강을 해서 똑같은 과정을 재수강을 해서 2년째를 듣는데 그 선생님이 제가 그림을 떠나서 저의 그 집념과 그림책 작가가 되겠다는 그 자세에 감동을 했대요. 그래서 어떻게든 제가 그림책 내게 도와주고 싶대요. 그래서 모든 세상에는 상대를 움직이는 어떤 감동? 그런 것을 줘야지 뭔가를 할 수 있다는 걸 제가 2년 만에 깨닫게 되었고, 부족하지만 내가 2년에 열심히 나를 위해서 최선을 다했다는 차원에서 VR로 만난 오색별을 이제 첫 번째 그림책을 내게 됐어요. 그런데 내놓고 나니 너무 부끄러운 거예요. 사람들이 대놓고 이런 그림 나도 그릴 수 있을 것 같아. 뭐야, 이렇게 그림책 낼 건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아. 이런데 저는 그 말이 기분 나쁘지가 않았어요. 그래도 너는 그릴 수 있어도 그림책을 내지 않았잖아. 나는 그림을 못 그려도 나는 그림책을 냈잖아. 라는 자신감? 그러고 나니 두 번째 책을 낼 수 있을 거라는 자신감이 생겼어요. 그래서 목표를 설정을 했고 작년 1월 달에 다시 두 번째 그림책을 출판했는데요. 어떤 목표를 설정을 해야겠더라고요. 여러 가지 목표를 설정을 해놨어요. 근데 사실은 5월 30일까지 이거를 부끄럽다고 생각하면 낼 수 없는 상황이지만, 아, 내가 목표를 설정했으니까 마무리를 짓자 라고 해서 부끄럽지만 5월 30일로 해서 마무리를 지었고, 또 회장님이 이런 좋은 기회를 마련해 주어서 딱 맞춰서 책을 출간해서 이렇게 북토크에 출연하게 된 거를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네, 그렇군요.
<laughs> 박수. 박수. 박수 할까요? 박수. 네. 회장님께도 박수, 박월선에게도 박수.
네, 그림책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귀담아 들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그림책 안녕 나의 친구들에 대해서 질문해 보겠습니다. 제가 질문을 짧게 하고 대답은 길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소개할 그림책 안녕 나의 친구들은 VR로 만난 오색별에 이어 두 번째 그림책으로 알고 있는데요. 작품에 대한 설명 부탁드립니다.
예, 제가 수업하고 있는 학원 근처에 세병호가 있어요. 호수. 공원이 있는데요. 제가 시간 나면 가끔 이제 차에다 항상 운동화를 넣어놓고 공원을 한 바퀴 돕니다. 근데 충격적인 게 뭐냐면, 저는 우리 아이들하고 다닐 때 항상 손을 잡고 다니면서 길가에 있는 풀 이름을 얘기하면서 꽃 이름 얘기하면서 걸어 다녔어요. 그래서 우리 애들이 이제 저의 생각으로 언어력이 굉장히 뛰어나고 끊임없이 저거 무슨 꽃이다, 무슨 나무다 계속 자연에게 말을 걸면서 애들하고 다니다 보니 아이들이 언어력이 굉장히 뛰어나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초등학생, 중학생하고 책 읽기 수업을 하고 있는데, 자, 저게 우리가 알고 있는 나무 이름 얘기해봐, 꽃 이름 얘기해봐, 저 전주시에 있는 가까운 한옥마을 가봤어? 어디 공원 가봤어? 얘기해도 애들이 안 가봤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토요일 일요일 날 너네는 엄마 아빠랑 뭐해? 우리 엄마 아빠는 침대에 소파에 누워서 휴대폰 와봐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공원을 한번 나갔어요. 공원 한번 나갔더니 유모차에 아기가 탔는데 유모차 앞에 휴대폰을 켜놓고 갓난 애기가 유튜브 보면서 깔깔깔. 식당에 가도 유튜브 틀어놓고 깔깔깔. 그 엄마는 계속 통화하는 거예요. 누군가에게 통화. 애기는 여기 있는데 애기랑 대화가 없는 거죠. 그만큼 엄마 아빠와 대화를 하지 않으니 아이들의 언어력이 너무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애들하고 걸어다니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저건 무슨 꽃이야, 무슨 나무야 이렇게 대화를 하면 아이들의 언어력이 굉장히 좋아질 텐데 그거를 안 하다 보니 아이들이 언어력이라든지 문해력이 너무 심하게 떨어진다는 거죠. 가면 갈수록 심해요. 좀 전에도 5학년, 6학년하고 수업하고 왔는데 가장 기본적인 것도 너무 몰라요. 그거는 뭐냐면 부모하고 대화를 안 하는 거예요. 기본적인 대화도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에 산책하면서 강아지 풀에 꽂혔어요. 강아지 풀이 하는데 애들한테 강아지 풀 알아? 모른대요. 몰라? <laughs> 몰라? 근데 이걸 모르면서 이제 그걸 그렸는데 어른도 이 강아지 풀이 너무 귀엽다 그러는 거예요. 강아지 풀에 관심을 갖지 않고 지나간 사람이 너무 많았겠죠. 너무 귀엽다 그래요. 그러면 강아지 풀로 무슨 이야기를 할 수 있지 않을까? 라고 하면서 제가 이제 첫 번째 책하고 좀 겹치긴 하지만 그래서 계속 제가 자연에 꽂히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강아지 풀로 시작을 해서 아이들이 자연에게 말을 걸어주고 자연에 관심을 가져준다면 자연스럽게 언어력도 좋아지고 문해력도 좋아지고 우리 부모들이 원하는 공부도 잘할 수 있을 텐데 이 기초적인 부분을 놓치고 학원으로만 뺑뺑이 돌리는데 애들의 머릿속에는 없다는 거죠. 뭐가 아무것도 없어요. 애들이 학원으로만 뺑뺑이 돌고 없어요. 그런 부분이 안타까워서 저는 이 그림책을 출간하게 되었습니다.
그림책은 말 그대로 글과 그림이 중요한 책이죠. 이수지 작가님의 파도야 놀자 같은 경우는 글 없는 그림책으로도 유명한데요. 그만큼 그림이 중요하지 않나 생각됩니다. 어떻게 그림을 그리시는지 궁금합니다.
이수지 작가가 전주 국제 그림책 전에 오셔가지고 특강을 했다고 해요. 너무 많은 인파가 가기 때문에 신청을 못했지만 그 작가분의 책을 봤어요. 그런데 동화책 괜찮은 책을 많이 낸 동화 작가가 그 책을 보더니 저랑 맞은편에 앉아서 그 책을 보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작가가 뭐라 하냐면, 어머, 그림을 이렇게 못 그리는데 이렇게 비싸게 그림책을 냈어? 내가 실망이야. 이렇게 비싸게 돈 주고 냈는데 그림을 이따위로 그렸다고? 이러더라고요. 근데 정말 모르는 사람이 그러면은 그런 것다고 이야기하는데 이 사람 나름 공부를 했고 동화책도 내고 활동한 사람인데 이렇게 그렸다고 자기가 알고 있는 한도 내에서 너무 당당하게 말하는 거 보고 좀 충격을 받았어요. 자, 이수지 작가는 정통으로 미술을 공부한 사람이고 그림을 공부한 사람인데 왜 그런 그림을 그렸을까라고 한 번쯤은 생각해 봐야 되는데 의도적으로 낙서하듯이 그렸다는 거죠. 어린이는 낙서하듯이 그림을 시작하고 우리의 조상들은 구석기 시대부터 동굴에 낙서를 했잖아요. 그 낙서하는 그 마음이 그림의 기초고 그러한 마음으로 이수지 작가는 아이들의 낙서하듯이 그린 그림책으로 세계에서 상을 받았잖아요. 근데 상을 받았으면 그만한 이유가 있겠지라고 공부를 해야 되는데 아니 이렇게 낙서하듯이 그린 그림을 이렇게 비싸게 판다고? <laughs> 그 말에 좀 충격을 받았어요. 그리고 이제 추가로 얘기한다면 제 그림책에 오려붙이기가 많이 있습니다. 굉장히 운이 좋게도 지금 팔복예술공장에 앙리 마티스 그림전을 하고 있는데요. 거기에 오려붙이기가 많아요. 그래서 제가 좀 뻔뻔하게 나는 앙리 마티스처럼 오려붙이기를 따라한 거야. 이 유명한 기법을 내가 그림책에 넣은 거지 하고 자신 있게 저의 그림책을 홍보하고 있습니다.
그림에 대한 선생님의 철학이 <laughs> 느껴집니다.
아주 뻔뻔하게. <laughs>
작가님은 그림책을 통해서 어떤 이야기를 하고 싶고 또 어떤 그림을 그리고 싶나요?
작년에 제가 이제 장편 동화 한 편을 완성할 목표를 세웠는데 세상이 제 마음대로 되지가 않더라고요. 너무 일이 많아져가지고 돈 벌이라 바쁘고 또 우리 두 아들들 뒷바라지라고 바빠가지고 또 작품에 전념을 못했습니다. 이러한 핑계라고 작가는 항상 핑계를 대면 안 되잖아요. 핑계를 대지 않아야 되지만 현실 상황이 어쩔 수가 없어요. <laughs> 핑계를 안 대라고 해도. 그래서 한 거를 장편을 완성하는 게 목표인데 그거를 어떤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완성하지 못한 게 화가 난 거예요. 그런데 또 나름대로 작가는 작품을 써야 되고 뭔가의 결과를 내놔야 되잖아요. 근데 장편은 내 맘대로 안 써지고 완성이 못 돼. 그러면 나는 작가의 길을 포기해야 되는가? 라고 하니까 좀 우울해져요. 근데 저는 우울해지기가 싫어요. 근데 현실은 우울해요. 그러니 어떻게 하지? 그럼 다른 방법을 찾아야겠다 라고 그림을 그리면 제가 우울함이 없어지더라고요. 갱년기가 시작되면서 막 우울증이 생겨요. 제 맘대로 안 되면 나는 왜 내 맘대로 세상을 살 수 없는 거지? 내 맘대로 좀 살았으면 좋겠어 라고 하는데 맘대로 안 살아져. 그런데 맘대로 안 되는 것 중에 맘대로 할 수 있는 거를 선택해야겠다.
그런데 제가 이제 그림은 제가 전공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남들이 뭐라고 못 그렸다고 해도 창피하지가 않는 거예요. 그런데 전공한 사람은 정말 잘 그리려고 노력하겠죠. 저도 문학을 전공했기 때문에 장편을 내가 어떤 기준치대로 쓰지 못한다면 내놓지를 못해요. 그런데 그림은 전공하지 않았기 때문에 자신 있게 내놓을 수가 있는 거예요. 왜 난 전공 안 해서 못 그려? 못 그린 건 당연하잖아. 그리고 나는 못 그려도 괜찮아. 나 안 배웠잖아. 안 배웠는데 이만큼 그린 건 잘한 거야. 라고 변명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변명할 수 있는 그림책을 두 번째를 냈고 아주 뻔뻔하게 자랑을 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laughs> 저도 개인적으로 선생님께서 그림을 잘 못 그리시고 그리고 개성이 강한 그림을 그리셔서 선생님의 그림책이 좋습니다. 자, 선생님의 요즘 관심어는 무엇일까요?
이제 좀 전에 얘기한 것처럼 이제 선배님들도 지나간 거지만 세상이 마음대로 안 되잖아요. 마음대로 안 되고 내가 목표한 대로 좀 됐으면 좋겠는데 마음대로 안 되는데 그것은 마음대로 안 되다 보니 저도 솔직히 말해서 회장님이 뭐가 그렇게 바빠? 근데 저도 바쁘게 살고 싶지 않아요. 한가하게 살고 싶고 가고 싶은 모임 다 가고 싶고 작가 모임 다 참석하고 싶고 한가하게 살고 싶은데 세상이 그렇게 안 되잖아요. 나도 놀고 싶은데. 그래서 제가 요즘 꽂힌 게 뭐냐면 아우탈, 아우, 단어가 생각 안 나네. 아우탈레리아 그래서 좀 자유롭게 산다. 자유롭게 나로부터 소소한 행복을 좀 찾아서 살자. 그러한 단어에 꽂혀서 내가 지금 현실에 할 수 없는 거에 불만을 품지 말고 내가 할 수 있는 것에 꽂혀서 내가 할 수 있는 거에서 최대한 행복을 찾으며 살자라는 것에 요즘 행복을 찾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긍정의 에너지가 느껴집니다. 지금 구상하고 계신 작품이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의 계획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합니다.
저는 이제 한 가지 이제 이 두 번째 그림책을 마무리하면 그 다음에 목표를 세워야 돼요. 그래서 목표를 세우는데 목표를 세우는 걸로 끝난 게 아니고 첫 스타트를 끊어야지 그게 시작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빨리 스타트를 끊어야 되는데 5월 말에 이 책이 마무리가 됐으니까 이제 다음 책의 스타트를 끊어야겠다라고 저번 월요일 날 첫 그림을 그렸습니다. 그래서 제 스스로 세 번째 그림의 스타트를 끊었다. 이제 출발을 했으면 달려야 되잖아요. 멈추지 않고 달리면 결과점에 도달한다. 그러면 그 결과가 이제 내년으로 설정을 해놨어요. 내년으로 설정해서 세 번째 그림책이 나오도록 제 스스로에게 목표를 정했고, 그리고 그 목표를 향해서 최선을 다해서 달려가려고 합니다.
와, 선생님의 그 추진력 역시 부럽습니다. 자, 선생님께서 지금까지 말씀을 해주셨는데 혹시 저 질문 있어요 하시는 분 계신가요?
<laughs>
지금도 그렇게 아침 5시에 수영을 하시고 하루 스케줄을 그렇게 완벽하게 이렇게 다 해내시고 그러시는지 그 근원은 어디에서부터 나오는지 그게 너무 궁금해요. 에너자이저예요. 예.
제가 아침에 수영을 가는 거는 자기에 대한 암시, 아침에 수영, 이제 5시 일어나서 7시 타임 수영을 가요. 근데 겨울에 눈이 내리고 그러면 오늘 눈 오니까 안 가도 되지 않을까? 저 스스로한테 질문해요. 아니야, 핑계를 대지 마, 박월선. 일어나. 그래서 저는 그 질문 자체를 제 스스로에게 하지 않기 위해서 자기 전에 침대맡에 그 다음날 입고 눈만 뜨면 입고 나가기 위해서 옷을 준비해놔요. 오늘은 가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 오늘 하루쯤엔 쉬어도 되지 않을까? 이런 질문을 저한테 하지 않기 위해서 바로 일어나면 기몽사몽간에 옷을 집어입고 바로 밖으로 튀어나갑니다. 그러고 움직여야지 오늘 하루에 내가 할 일을 차근차근 하는 것 같아요.
시간 관리까지 잘하시는 우리 박월선 선생님이십니다. 혹시 다른 질문 있으실까요? 네, 없으신 것 같은데 그러면 마지막으로 선생님께 묻겠습니다. 선생님에게 그림책은 땡땡이다.
아까 우리 사회자님이 그거를 말을 준비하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생각을 해봤어요. 근데 제가 그림책을 시작을 언제쯤 해야겠다 목표 세운 게 나는 60이 되면 이제 지금 하는 일 정리하고 그림책도 하고 동화도 열심히 써야지 하고 나름 목표를 세워놨어요. 근데 그 목표가 코로나로 인해 깨진 거예요. 갑자기 시간이 생기니까 이 시간에 뭐 하지? 아까 말한 것처럼 난 시간이 나는데 놀면 아무것도 안 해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시간이 날 때 뭔가 새로운 일을 도전해야겠다라고 했는데 내가 60에 시작하려고 했던 거를 지금 시간이 나니까 시작을 해보자 라고 하는데 강좌가 딱 생겼고 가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제가 생각에 할 때는 타샤 튜더 할머니가 90 넘어서까지 그림을 그리면서 자기의 정원을 꾸미면서 사는 그런 게 TV 다큐에도 나오고 책에도 나오는데 내가 저렇게 정말 행복한 할머니로 살아갔으면 좋겠다. 그런데 나는 뭘 하면서 행복한 할머니가 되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목표가 세워졌어요. 그림을 그리면서 그림책 할머니로 그리고 책을 읽어주는 할머니로 늙을 때까지 건강하게 활동하고 싶다라고 목표를 세웠습니다.
저 작가님께서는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전래 동화가 있잖아요.
네. 네.
전래 동화가 있고 우리는 아이들은 어느 순간 서양의 동화를 더 쉽게 접하고 더 많이 현재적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그 구분하고 두 번째는 본인이 작가니까 한국 작가로서 우리 전래 동화에 대한 것과 지금 작품 활동하는 것을 어떻게 이어갈 수 있을 것인가, 두 가지를 좀 나눠 구분해서 대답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어려운 질문을 하시는데요. 제가 이렇게 수준 높은 사람이 아닌데요. 최선을 다해서 대답을 해보겠습니다. 전래동화는 우리 조상의 얘기고 옛 이야기잖아요. 그래서 이제 패러디, 우리 조상의 그 핵심적인 뜻, 그런 조상의 이야기의 주제를 가지고 어떻게 현대의 아이들이 이해할 수 있는 현대의 맛으로 접목시켜서 패러디한 새로운 동화로 재탄생할 것인가, 그게 가장 능력 있는 작가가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저는 아직 그런 능력 있는 그러한 재탄생의 능력이 안 되기 때문에 저만의 스타일대로 지금 그리고 있는 거고, 최종적으로 그게 어느 정도 완성이 된다면 그런 주제로 재탄생하고 패러디한 작품들이 아이들에게 쉽게 흡수가 되기 때문에 그런 작품으로 열심히 재탄생한다면 소재와 주제가 없어서 난 작품을 못 써, 새로운 주제가 없어, 이런 거는 핑계거리에 지나지 않는다는 거. 그다음에 지금 저는 시간이 없어서 못 쓰고 있을 뿐이야 라고 변명을 하고 있지만 좀 더 열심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박월선 작가님 타산수저처럼 정말 나이 들어서도 동화를 쓰고 그리고 아름다운 정원을 가꾸는 그런 멋진 그림책 할머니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림책 안녕 나의 친구들 작가 박월선 선생님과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오늘 북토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5분 전에 끝냈습니다. 4분 전에. 감사합니다.